핵물리학계는 원자핵의 구조와 성질을 연구해왔지만 여러 핵의 복잡한 성질을 설명하는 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특히 무거운 핵의 결합 에너지, 전하 반지름, 기묘한 핵 모양 등을 설명하는 이론은 부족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접근 방식과 정밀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핵의 성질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계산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핵력 이론과 계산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었으며 새로운 방법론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핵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보다 정확하게 모델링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는 원자핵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로 양성자는 양의 전하를, 중성자는 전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들은 강력한 핵력으로 결합되어 원자핵을 형성하며 양자 물리 법칙의 지배를 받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의 상호작용은 원자핵의 다양한 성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구팀은 파동함수 맞춤 방법론을 개발했습니다. 이 방법은 핵력의 복잡성을 줄이고 짧은 거리에서의 계산을 용이하게 합니다. 양성자와 중성자의 산란 실험 결과를 기반으로 핵력을 정밀하게 결정하고 이를 변환하여 다양한 핵의 성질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모델들보다 더 정밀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핵격자 유효 이론은 원자핵의 양자 역학적 상태를 시공간 격자에서 몬테카를로 방법으로 계산하여 핵의 성질을 예측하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핵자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효율적으로 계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무거운 핵의 성질을 정밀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중성자를 가진 무거운 핵의 경우 계산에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이 연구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의 계산과학팀과 협력하여 슈퍼컴퓨터 누리온을 활용하여 수행되었습니다. 누리온의 강력한 계산 능력을 통해 연구팀은 다양한 핵의 결합 에너지, 전하 반지름 등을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계산은 매우 정밀한 결과를 도출하여 기존 연구에 비해 큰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우주 원소의 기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양성자, 중성자가 뭉쳐서 만들어지는 원자핵의 성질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양성자, 중성자는 양자 물리 법칙의 지배를 받는 양자 입자라서 그것들로 구성된 원자핵의 성질을 이론적으로 완벽하게 이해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kisti 계산과학팀과 협력을 통해 kisti 슈퍼컴퓨터 누리온을 활용하여 핵격자 유효 이론을 시뮬레이션하여 안정된 핵뿐만 아니라 불안정한 희귀핵의 성질을 정밀하고 믿을만하게 계산하였습니다. 본 연구의 결과는 우주 원소의 기원에 대한 이해에 많은 기여를 할 것입니다.
현재 연구팀은 핵격자 유효 이론과 파동함수 맞춤 방법을 더욱 다양한 핵의 구조와 반응에 적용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특히 중이온 가속기 라온에서 수행될 희귀 동위원소 연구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의 연구에서 핵물리학과 천체물리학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 개발에 우리의 연구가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